요즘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하지 않습니까? 폭우, 폭염 이런 단어가 일상이었던 시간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선선하다, 강릉의 물 부족 이런 뉴스가 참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 또 비도 내리고, 그래서 그런지 인터넷에 보면 새롭게 우리 눈에 들어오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제 단풍이 언제 드냐, 혹시 그거 아세요? 인터넷에 가서 보면요, 단풍 지도라는 게 있습니다. 지역이 언제 단풍이 들기 시작하는지 이게 지도에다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그림도 있고, 그런 것들도 자꾸 검색이 됩니다. 아마 시간이 흐른다는 거에 대해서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근데 생각해 보면 단풍을 보면서 사람들이 그런 생각합니다. 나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이 단풍 참 예쁜데. 사람들은 늘 내가 어디론가 가고 싶다, 그래야 마음이 편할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할 때가 있어요. 오늘 우리도 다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또 그런 생각도 합니다. 어우, 스트레스 받아. 어디 여행이라도 갔다 왔으면 좋겠다. 우울감에 빠진다든지 힘이 빠진다든지 그러면 나는 힐링이 필요해. 힐링 여행이라도 다녀오면. 마음이 지치면 아, 다 내려놓고 어딘가 한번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떠나거나 여행을 해서 보면 마음이 편하고 좀 괜찮은 순간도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만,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면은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다른 곳을 찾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꾸만 자꾸만 그런 걸 쳐다봅니다. 마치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바닷가에 떠 있는 배에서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마시면 순간 목 넘길 때는 좋을지 모르지만 더 갈증이 나고 타는 목마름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처럼, 어쩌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등한시하거나 알지 못하면 그런 상황들에 빠질 때는 혹시 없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사람이 쓴 노르웨이의 숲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저자는 1960년대 일본의 학생운동이 한참 발발하고 있을 때 배경으로 청춘들의 사랑, 그 상실, 상처, 그것 때문에 성장해가는 상황, 이런 것들을 이 소설에 담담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주인공 와타나베가 중간쯤에 보면 주인공 와타나베가 요양소에 있는 나오코 그리고 함께 생활했던 레이코와 이 얘기 저 얘기 아주 깊은 대화 가운데 빠지게 되는데, 이때 했던 굉장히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때 와타나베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이 겪고 있는 내면의 고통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불완전하고 그 불완전함 때문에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상황은 적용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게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인간의 이런 근본적인 갈증, 근본적인 허기, 이 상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처방도 기록되어져 있는 본문이 오늘 이사야서 55장의 말씀입니다. 가장 먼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 사랑이 간절하게 우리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이 말씀에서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목마른 자들아 이렇게 부르시는데, 이 목마른 자들아 라고 부르실 때 그 음성 가운데 한량없는 따뜻함이, 하나님의 사랑의 간절함이 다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차가운 명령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자녀가 목이 말라 합니까? 그러면 얼른 물을 떠다주는 엄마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자녀가 갈 길을 몰라서 여기저기 헤매고 있습니까? 얼른 그 아들 옆에서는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게 목마른 자들아 라는 것입니다. 원어를 보면 이것은 더 아주 친밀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오호라 이 단어가 실은 호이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이 호이라는 단어는 쉽게 얘기하면 이봐 이봐 거기 목마른 사람 누구 누구야 누구야 여보게 여보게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오호라 목마른 자들아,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누구야 이렇게 부르시는 게 아니라 목마른 자들아, 이 말씀은 복수입니다. 누구 한 사람이 아닙니다. 개인의 갈증도 잘 아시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를요, 함께하는 공동체를요, 내가 속한 누군가 어떤 공동체, 그것이 교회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고 교회 안의 기관일 수도 있고 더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이 나라와 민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나 혼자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우리 모두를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참 흥미롭죠. 돈 없는 자도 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요, 물이 갖는 위치가 있습니다. 물은요, 생명하고 직결된 가장 소중한 자원이 물 아닙니까? 그런데 나오라고 합니다. 이 특히 팔레스타인 지역은 얼마나 건조한지 이 물은 다 돈을 내고 사서 먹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와서 물을 먹는데 돈 없이 와라. 그냥 오기만 하면 돼. 오기만 해. 이렇게 이야기하시니 얼마나 파격적인 초대이고 초청인가요? 제가 몇 해 전에 이름만 얘기하면 다 알만한 드라마를 만든 아주 유명한 PD 초청을 받아서 강남에 있는 한 호텔에 가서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호텔 식사를 하러 들어갔는데 여러 번 놀랐습니다. 이야, 이런 식당이 있었네. 이런 음식이 정말로 내 눈앞에 있었네. 그리고 음식을 먹고 나오면서 계산하는 가격을 보고 놀랐습니다. 야, 나는 이 가격 내고는 <laughs> 여기는 더 이상 오지도 못할 때인 것 같다. 너무 좋았어요. 촌스러워서 그런지 몰라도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진수성찬을 TV나 인터넷 아니고서는 볼 수도 없는, 자타가 공인해서 이 음식이 제일 맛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음식, 이 음식이 눈앞에 쫙 펼쳐져 있습니다. 기가 막힌 곳입니다. 그런데 이야기합니다. 돈 없어도 좋습니다. 누구라도 언제라도 와서 먹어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게 쉽겠습니까? 쉽지 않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게 이해도 안 되고요. 그런 일이 있을 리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이 사랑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은혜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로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거든요. 2절 하반절은, 1절 하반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사라고 했습니다. 이 사라 이야기하는데 동시에 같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돈 없이 값 없이. 이게 말이 안 되죠. 언어적으로 모순이죠. 사야 되는데 돈 없이 값 없이가 같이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의 역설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요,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했는데 포도주는 뭘 상징하는 거냐면 아주 기뻐하는 기쁨을 상징합니다.
잔치, 축제를 상징하는 게 포도주입니다. 젖을 사라 했는데 젖은 영양가 높은 당시에 가장 완벽한 음식, 식품을 이야기할 때 젖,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포도주와 젖을 여기 와서 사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단순히 너희들 목마르지 갈증을 해소해봐, 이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에 기쁨과 풍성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공급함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공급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동시에 하신 말씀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어리석음을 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 에너지들을 쓸데없이 양식이 아닌 것, 가치 없는 것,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다 쏟고 있는지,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하시는 말씀 아닐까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무엇인가 가치를 부여하는 의미를 볼 때 가중해서 부여되는 것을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그것은 더일 것입니다. 더. 무엇보다 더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돈을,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높은 지위를, 내가 가진 것보다 더 큰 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가졌던 단계보다 더 많은 돈과 더 많은 가치와 더 많은 큰 집을 위해 치열하게 살아서 결국 얻었다면 얻은 그것 때문에 과연 만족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요, 무엇인가 더, 무엇인가 더, 이것이 만족하고 결과하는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는 것 알고 있지 않나요? 사람들은요, 무엇인가 더해서 거기에 올라가면 이제 그것은 더 이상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것보다 더 높은 무엇인가 더가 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갈증합니다. 늘 갈망합니다. 늘 무엇인가를 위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될 것만 같은 현대인들의 그 모습, 바로 그것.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고 보니까 말씀하신 왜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느냐 하고 물으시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왜 배부르지 못할 것? 이건 책망이 아닙니다. 오히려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너무 안타까우시니까. 정말 배부르게 하실 분이 우리 곁에 계시고 정말 우리를 구원하실 분, 우리를 능력 가운데 인도하실 분이 우리 곁에 계신데 우리는 정작 헛된 것들만 쫓아다니는 그 마음이 너무 안타까우신 하나님의 마음, 왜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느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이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이제는 대안을 제시해 주십니다. 2절 하반절은 하나님의 대안이 이렇게 들려옵니다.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고 너희 자신들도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겁니다. 좋은 것을 먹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자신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이 기름진 것이라는 히브리어가 데셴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당시 문화에서 보면 가장 좋은 것, 가장 풍성한 음식의 데셴, 이것이 기름진 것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그저 어느 순간 배고픔을 면피하는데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배고픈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온 삶 가운데 풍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 데셴, 기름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를 새로운 언약으로 부르십니다. 이 언약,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어떤 마음인지 우리 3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이렇게 되시길 원하십니다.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초청하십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야, 목마르지? 물 좀 먹어봐, 이거를 넘어섭니다. 갈증을 넘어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와 영원한 언약을 맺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영원한 언약은 다윗에게 허락하신 확실한 언약으로 무조건적이고 영원하신 언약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소위 이야기하는 다윗 언약, 다윗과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언약을 맺으셨는데 이 언약을 우리와도 맺기를 원하시냐는 거예요. 사무엘하 7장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다윗과 하나님이 맺었던 언약이 나옵니다. 제가 몇 간데를 요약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들려옵니다. 내가 내 몸에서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다윗이 왕 아닙니까? 왕. 그러니까 후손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 후손이 견고하게 할 것이다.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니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될 것이다.
더 이어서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그러니까 다윗 왕 앞에가 사울왕 아닙니까? 사울왕이 쫓겨났죠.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다윗에게는 빼앗지 않겠다는 겁니다. 다윗에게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와 네 나라가 내 앞에서는 영원히 보존될 것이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이다. 이게 다윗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신, 약속하신 이 약속, 비록 어느 순간 다윗이 실수하는 순간이 있고 다윗의 자손들이 후속 실패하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는, 그 신실하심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요, 놀랍게도 다윗과 약속하셨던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 순간에는 다윗의 자손이었지만 이제는 만민에게 펼쳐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의 가족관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언약이 오늘 본문 4절과 5절입니다. 보라, 내가 그를 만민 중에 증인으로 세웠다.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는데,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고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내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다. 바로 그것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의 다윗의 자손인 어느 지파, 이게 아니라 한 민족과 한 나라를 벗어나는 겁니다. 누구에게까지요? 만민에게까지 증인으로 세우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그렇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라운 비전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유대인들입니까? 다윗 자손입니까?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됐지요. 놀랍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서서 오늘 성찬에도 참여할 정도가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확실한 약속이 있음을 보게 되는데, 오늘 성경에는 이 약속을 굉장히 문학적으로 표현하세요. 자연현상을 표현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눈이 결국에 무엇하고 어떤 생명을 맺어가는지를 말씀하는데, 우리 한번 10절과 11절 본문의 마지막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형통함이니라. 아멘. 맞습니다. 듣기만 해도 힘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씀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헛되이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룬다 하니, 우리를 통하여 그런다 하니, 우리의 목마름까지도 아시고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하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얼마나 따뜻하고 은혜 가운데 들려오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께서 제정하신 대로 이제 성찬을 대하게 됩니다. 이사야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2000년 전 제자들과 공생애의 마지막 식사를 하시며 성찬을 제정하셨고 이것을 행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와서 생명의 물을 마사되 돈 없이 값 없이. 맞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구원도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 그 구원이 돈 없이 값 없이 누리게 되는 그 은혜로 우리 앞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성찬의 떡 한 조각, 포도주 한 잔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약속이 완성되어지고 우리 가운데 있음을 확인하는 놀라운 자리입니다. 바울은요, 이 사실이 얼마나 좋았는지 초대교회 가운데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 가운데 우리는 한 성찬에 동참하며 하나가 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고린도전서 10장 16절 이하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놀라운 은혜의 잔치에, 이 잔치상 앞에, 밥상 앞에 이제 우리가 함께 나아갑니다. 거룩한 식탁 앞에 우리가 앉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영적인 허기를, 영적인 갈증을 해소하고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치료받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너희 목마른 자들아 다 물로 나오는데 값없이 돈 없이 와서 먹어라. 우리가 부족합니까? 이건 부끄러울 게 아닙니다. 왜요? 우리가 부족했다는 그 이유가, 우리에게 허물이 있다는 그 이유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우리는 이 성찬에, 한 성찬에 동참하고 한 떡을 떼고 한 잔을 마시며 우리는 새로운 언약 공동체가 되고, 우리 신흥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끈으로 묶인 사랑의 신앙 공동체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의 한 가족이 되죠. 오늘 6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네, 그렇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때입니다. 오늘 성찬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갈증과 허기와 연약함과 부족함이 채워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권사님 반주 올라오시죠. 우리 마지막으로 11절에 약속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신흥의 성도들 가운데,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값없이 돈 없이 하나님의 잔치 앞에 나아가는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이 베푸신 은혜의 식탁을 향하여 함께 나아갑시다.